기계가 배우는 동안 인간은 무엇을 잊는가? 오픈에이아이는 이제 모델을 멈추지 않기로 했습니다. 지피티 파이브는 일정한 학습이 끝난 완성품이 아니라 항상 학습 중인 상태로 운영된다고 밝혔습니다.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흡수하고 반응을 수정하는 이른바 항시 학습 체제입니다. 겉보기엔 놀라운 진보지만 그 내부에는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변화가 숨어 있습니다. 기계는 이제 배운 것을 저장하는 데 그치지 않고 배우는 과정 자체를 스스로 설계합니다. 그 결과 인간은 무엇을 가르쳤는지도 어떤 상태의 모델과 대화하고 있는지도 명확히 알 수 없습니다. 에이아이가 끊임없이 배우는 동안 인간은 점점 덜 배우게 됩니다. 기계가 기억할수록 인간의 기억은 희미해지고 에이아이가 언어를 다듬을수록 인간의 말은 단순해집니다. 지식의 총량은 늘어나지만 그 지식을 이해하는 주체는 줄어듭니다. 기계가 배워나가는 동안 인간은 자기 한계를 잊어갑니다. 학습이 계속될수록 인간은 더 이상 배워야 할 이유를 잃습니다. 그러나 기술의 완전함이 진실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인간이 사유를 멈추는 순간 에이아이는 단지 더 빠른 거울이 됩니다. 이 시대의 진보란 더 잘 배우는 기계가 아니라 더 깊이 기억하려는 인간의 의지에서 시작됩니다. 한서의 시선이었습니다.